그러니까 우리끼리 얘기 좀 나눠도 될까요?
예, 뭐.
좀 워낙 예민한 사람이라.
아,
네. 어, 죄송합니다.
한동훈 얘기가 나와서 아 나왔으니까.
네. 한동훈 얘기가 나왔으니까 맞지.
네.
한동훈이 말이지요.
네.
지금 제 관점에선 자기 신분 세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내가 맨날 이거 우려했잖아.
맞아요.
어, 한동훈은 윤석열하고 한 몸인데 계속 다른 몸인 것처럼 이거 속아나 먹으면 안 된다.
음. 음.
내가 계속 이야기했죠.
그렇죠.
근데 한동훈이가 이번에 책을 냈는데 저자 소개에 이십일 년간의 검찰 생활을 다 뺐어요.
네.
법.
세탁 중이야 내가 볼 때는. 그러니까 내가 우려했던 대로 이 사람은 그 전략대로 가고 있습니다.
그렇지.
그런데 어제 아, 저희끼리 얘기해요.
신분 세탁.
네.
네.
아니, 저희도 한동훈 잘 알아요.
네. 아니 아니 아니, 아니, 아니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.
아, 저희 그 얘기가 아니고.
네. 어제 민주당의 고민정 의원의 방송에 나와서 극우를 고립시키기 위해서는 한동훈과 연대해야 되고.
음. 음. 음.
아, 절대 안 됩니다.
아 잠깐만. 아, 눈치 없이 진짜 왜 그래요?
우리도 할 말 많습니다.
아, 가만히 계세요. 어.
우리 같은 직장 동료였어요.
직장 동료.
네.